이, 이 아이가 슈퍼 블랙 닉스랍니다. 손톱이 어마무시하죠. 이 아이는 요즘 뭐 한참 중국에서 창다육이 붐이 불어서 수입되는 품종 중에 하나거든요. 손톱 보세요. 어마무시하죠. 요즘 수입종들이 엄청 많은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가 잘려서 들어오죠. 뿌리가 없이 들어오는 아이들은 중국 쪽에서 오는 아이들이고요. 뭐 색감이 요즘 엄청 어마무시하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뿌리시 들어오는 아이들은 네덜란드에서 들어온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가 없답니다. 요즘 이렇게 손톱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제 뿌리가 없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뿌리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녀석도 아주 색감이 화려하죠. 이렇게 들어오는 아이들 중, 아이들도 아주 모양 따라 색감 따라 다 틀리거든요. 네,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뿌리가 없이 들어오기 때문에 뿌리를 다 절단해서 들어오는 아이죠. 이런 아이들을 뿌리 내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뿌리 내리는 방법, 중국에서 들어오는 아이들이 수입된 아이들을 뿌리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머슴이 알고 있는 생각을 전해드리고자 한답니다. 이 아이가 요즘 슈퍼자 많이 들어오죠. 슈퍼, 거기다 블랙자 많이 붙잖아요. 블랙, 슈퍼 블랙 닉스랍니다. 요 녀석들이 거의 다 뭐 비슷하거든요. 슈퍼 블랙 닉스, 그 다음에 뭐 조금 아주 진하면은 요 손톱들이 진해서 떡칠을 하면 머스탱 또는 블랙킹, 뭐 연꽃마리아 요런 아이들이거든요. 다 이름은 다 틀려도 종류에 따라서 뭐 연꽃처럼 생겼으면 연꽃마리아, 아주 진해 가지고 머스탱, 머스탱이다 그러면 떡칠을 했다 그러면 머스탱, 뭐 까만 게 돋보인다 그러면 슈퍼 블랙, 아 블랙킹 이렇게 되는 아이거든요. 녀석들은 또 슈퍼 블랙 닉스라고 이름이 붙었더라고요. 근데 다 색감이나 모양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 아이들을 구분해서 부르는 유통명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닥 큰 의미가 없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다 불리는 이름이 조금씩 틀린 거죠. 그래서 구별하기 위해서 불리는 이름들이랍니다.
슈퍼블랙닉스요. 아까 녀석보다는 검은 발톱이 훨씬 진하죠. 근데 이제 묵은 잎들이요. 가장자리 잎들은 희멀건해 가지고 힘이 없잖아요. 근데 가운데 정수리 부분의 잎은 약간 생기가 돌았잖아요. 녀석들은 이제서야 뿌리가 비치기 시작한 아이거든요. 오늘 날씨가 흐려서 이렇게 구엽들이 말랐잖아요. 근데 이 구엽을 떼어내면 안 되고요. 그냥 마른 상태로 보관을 하시면 요 끝에 여기요. 뿌리가 비치기 시작했죠. 조금 비치잖아요. 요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계속 말리시면 이렇게 뿌리가 비치기 시작하면 요 정수리 부분의 얼굴이, 이렇게 정수리 부분의 얼굴이 생기가 돌아요. 확실히 아, 표면 요 가운데 부분하고 끝에 부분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요 가운데 부분이 생기가 돌거든요. 요때 흙 위에 올려놓는답니다. 흙 위에 올려놓고 관수를, 표면 관수를 살짝 해주면 뿌리가 내리기 시작한답니다. 가운데가 연꽃처럼 돼 있으니까 요런 입장이 조금 넓어야 되는데 조금 좁은 듯 하잖아요. 그래도 연꽃처럼 안으로 포개고 있거든요. 요런 녀석들은 뭐 연꽃마리아. 그 다음에 요 입장에, 입장에 검은 발톱이 깊게 물들어가 있으면 또 머스탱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색감의 정도에 따라서 이름을 달리 불리는 아이랍니다. 예, 녀석 보시면 이제 조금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 가운데하고 옆, 입장 옆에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가운데가 아주 맑은 생기가 돌거든요. 요런 녀석들은 뿌리가 이제 비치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뒤, 뒤태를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녀석 승질 내겠어요. 그쵸? 사람도 그렇고 아마 식물도 자기 뒤태 보여달라고 그러면 꽁둥이, 궁둥이 보여달라고 그러면 싫어할 거예요. 새뿌리가 내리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구엽이 말라면 그 요 구엽들이 요 말라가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거라서 처음에 구입하실 때 잎들을 떼어내시면 안 돼요. 잎들을 떼어내시지 않고 잎들을 그냥 말리시면은, 이렇게 말리시면은 요, 이 영양분 가지고 이렇게 새뿌리가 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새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면 요 잎들을, 요 완전히 마른 잎들은 떼어내고 흙 위에 올려놓는답니다. 그러면 뿌리가 내려서 활착이 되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흙 속으로 뿌리가 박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연석이 슈퍼 블랙 닉스랍니다. 근데 뭐 슈퍼 블랙 닉스 거기서 구분점을 더 주자 그러면 연꽃마리아, 구분점을 뭐 더 시커멓다 그러면 블랙킹, 뭐 탱탱구리 같아 가지고 또 탱구리다 그러면 머스탱 이렇게 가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구분점이에요. 구분점. 이름이 유통하기 위한 구분점이거든요. 연석 대단하죠. 얼굴이 엄청 커요. 그죠? 요 슈퍼 블랙 닉스는 이렇게 입장이 아주 시커먼 아이들은 뭐 머스탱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가운데가 동그랗게 환엽성이 들어서 연꽃 같은 애들은 또 연꽃 마리아라고 불린답니다. 연석들은 중, <coughs> 연석들은 중국에서 수입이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들은 대개가 다 이렇게 뿌리가 잘려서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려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연석들을 뿌리를 잘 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뿌리를 잘 내려야 되는데 워낙 뭐 쉽게 구입할 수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뿌리를 잘 내려야 되죠. 근데 뿌리를 잘 내리기 위해서는 일단은 뿌리가 비치기 이전에는 이렇게 말리셔야 돼요. 일찍 심으시면은 뿌리를 통해서 저 잘린 부분을 통해서 세균이라든가 이런 아이들이 오면은 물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완전히 말리신답니다. 이렇게 말리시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가운데가 뽀, 요 구엽하고 신엽하고 사이에 가운데가 연석이 맑아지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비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말리셔야 된답니다. 요 뒤가 완전히 마르도록 놔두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이제 연석은 뿌리가 실뿌리가 한 조금 이렇게 비치기 시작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가운 정수리 부분이 맑은 아이들은 뿌리가 비치기 시작하거든요. 그때까지 완전히 말리셔야 돼요. 연석 보시면 아, 연석은 요 잎장 사이에 저 뿌리가 요 가운데가 완전히 말라서 새 뿌리가 올라오기 뿌리가 비치기 시작하잖아요. 요럴 때까지 심지 않고 기다렸다가 말, 완전히 마른 후에 요 잎장을 떼어내고요. 요, 요 잎장들을 묵은 잎장들을 떼어내고 이렇게 마른 흙 위에 올려놓거든요. 요 마른 흙 위에 올려놓으면 이제 뿌리가 내릴 거예요. 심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올려, 올려놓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하시면 되거든요. 요 뿌리가 완전히 마른 후에 뿌리가 비치기 시작할 때 이렇게 심지 않고 마른 흙 위에 올려놓으면은 뿌리가 내리면서 자리를 잡아가거든요. 자기가 속으로 땅 속으로 파묻히게 돼요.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답니다. 처음에는 관수를 뿌리가 없는 아이들을, 뿌리가 이제 비친 아이들을 물을 관수를 여기를 흠뻑 해주시면은 이 화분 자체가 젖어 있잖아요. 마르지도 않고. 그러면 줄기에 따라서 썩을 염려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요 표면에다가, 요 표면에다가 살짝 비치도록 살짝 주신답니다. 그러니까 표면 관수를 살짝 해주시는 거예요. 뿌리가 완전히 활착될 때까지는. 그러니까는 여기 위에다 물을 조금 표면, 표면, 표면에만 살짝 전, 젖을 정도로 표면 관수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마르셔 가지고 완전 또 화분이 마른 다음에 주기적으로 일주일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표면에만 살짝 해주시면 뿌리가 내리시면 요 아이들이 완전 샤방샤방해지거든요. 그때 관수를 넉넉히 좀 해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화분이 젖도록 흠뻑 주시면 안 돼요. 흠뻑 주시면 화분이 마르지 않, 뿌리 없는 애들을 물을 흠뻑 주시면 화분이 마르지 않으니까 표면 관수만 살짝 해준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색이 다 빠져요. 완전히. 이렇게 시커맸던 아이들이 이렇게 빨갛게 되거든요. 성장기에는 색이 많이 빠져서 빨개지는데 올 성장기가 봄에 성장을 하고 여름에 휴면기 갖고 가을 정도 들어오면 색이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성장기에는 많이 색이 빠진답니다. 이렇게 뿌리가 완전히 내릴 때까지 이렇게 들어서 연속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안 빠져요. 뿌리가 활착이 되면 안 빠지거든요. 뭐 강제로 잡아 뽑기 전에는 아, 들리지 않는다, 그때까지 물을 흠뻑 주시면 안 된답니다. 그렇게 해서 뿌리가 완전히 활착된 다음에 주시면 돼요. 어, 이 녀석은 아주 손톱도 예쁘고요. 점배기 무늬도 예쁘답니다. 요런 녀석은 뭐 머스탱 쪽에 가까운 아이고요. 요런 녀석은 잎장이 아주 넓잖아요. 그죠? 완전히 넓어서 잎폭이 광폭이잖아요. 환엽 쪽에 가까운 아이라서 뭐 요런 녀석은 또 뭐 연꽃마리아 이렇게 불리기도 하거든요. 저쪽에 잎장 빨간 아이들도 요런 녀석은 연꽃마리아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요런 아이들의 이름이 다 머스탱, 뭐 블랙킹 또는 슈퍼블랙닉스 요런 아이들이 다 이름이 같은 아이들을, 이름이 같은 게 아니죠. 이름은 틀린 거죠. 그렇지. 자태가 조금씩 다른 아이들을 뭐 구분하기 위해서 부르는 거의 다 똑같은 품종의 아이들이랍니다. 수입품들이 대개 들어오면은 그냥 구분, 구분점을 둬야 되잖아요. 뭐 요거는 까맣고 입장이 유난 까맣고 요거는 연꽃처럼 생겼고 이렇게 생긴 대로 분리하다 보니까 자꾸 이름들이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머슴도 요즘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느 쪽 계열의 아이들인지 농장마다 분리해서 판매하시는 분마다 이름이 틀려서 거의 뭐 혼란 그 자체랍니다. 그래도 뭐 예쁘면 키워야죠. 이름이 뭐가 됐든. 흐린 가운데 그냥 하우스 안에서 촬영을 하느냐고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좋은 영상이 아니라서 너무 죄송하답니다. 그래도 얼큰이 이런 수입 다육이들 얼굴 큰 아이들 뿌리 잘 내려서 실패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아주 예쁘게 잘 내리셔서 아주 완전 땡 잡았어 하는 기분 좋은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연석이 슈퍼블랙 닉스랍니다. 이제 이렇게 뿌리 없는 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살짝 뿌리가 비치면, 뿌리가 비치시잖아요. 이렇게 뿌리가 비치면 마른 흙 위에 올려놓는답니다. 이렇게 마른 흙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는 물을 흠뻑 주시면 안 돼요. 물을 흠뻑 주실 때까지는 주, 주면은 이 화분이 항상 젖어 있기 때문에 주시면 안 되고요. 요 얼굴이 들리지 않을 정도까지는, 요 얼굴이 들리지 않을 정도까지는 표면에만 관수를 시켜서 표면이 마른 후에 다시 또 관수를 해준답니다. 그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관수를 해주다가 연속이 들리지 않을 정도까지 뿌리가 활착이 되면 그때 물 주는 일반 다육이처럼 물을 좀 많이 주셔도 되거든요. 그러기 이전에는 뿌리가 없는 다육이들을 물을 흠뻑 주시면 화분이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늘 젖어 있는 상태로 있으면 줄기를 따라서 썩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멋진 아이 실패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래서 뿌리 잘 내리셔서 늘 행복한 기원받는 다육이였으면 좋겠습니다.